가온마을 삼 단지 팔십사 에이 타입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다 같이 쓰는 화장실입니다. 이렇게 욕조 있고요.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.
음.
작은 방에 붙박이장 기본으로 하나 있습니다. 작은 방 크기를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음, 복도입니다. 두 번째 작은 방 하나 더 있고요. 뒤편에는 알파룸입니다. 여기는 알파룸을 선택을 하셔서 방이 네 개가 되겠네요. 거실입니다. 거실이 넓게 잘 빠져 있죠. 김치냉장고장하고 냉장고장 넣는데 보이시고요. 주방입니다. 디귿자 주방이고 동선을 고려해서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. 여기는 실외기실하고 세탁실입니다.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안방입니다. 베란다 있고요. 대피 공간 있습니다. 안방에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딸려 있는 집입니다. 드레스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화장실을 샤워부스하고 같이 다 보셨습니다. 이상입니다.